크롬이나 파이어폭스 아니면 인터넷 익스플로러 등의 브라우저를 녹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스 목록이 보이시죠? 아래쪽 플러스 버튼을 누를게요. 추가 눌러주시고 윈도우 캡처를 클릭해주세요. 크롬이라고 이렇게 적을게요. 윈도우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커서를 갖다 대면 바뀌죠. 클릭, 열려있는 창을 녹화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크롬 프리미어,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우리가 현재 크롬 창이 이 부분을 열었는데 이 부분이 녹화되게끔 설정을 해준 겁니다. 자, 확인. 크기가 넘어가면 이렇게 빗금으로 나오고요. 크기를 줄이는 방법은 모서리 부분에 대고 클릭, 그리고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주시면 돼요. 비율은 알아서 자동으로 깨지지 않고 맞춰지게 되고요. 하나의 창을 더 추가해주고 싶으면 소스 목록에서 또 플러스, 그리고 윈도우 캡처, 이번에는 파이어폭스 적어주시고 윈도우 마찬가지로 윈도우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 파이어폭스 열려있죠 지금. 자, 이 파이어폭스는 현재 이 창이에요. 이 창을 열어준 겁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죠. 두 가지, 이것도 조금 크기 조절을 먼저 해줄게요. 크기 조절을 좀 해주시고 창 자체의 크기나 특정 부분만 보이게 하고 싶어요. 그걸 mask라고 그러는데 mask 기능이라는 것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클릭을 해주시고 Alt키를 한번 눌러볼까요? Alt키를 누른 상태로 모서리 부분을 잡고 당겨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녹색 선으로 선이 바뀌고요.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게 됐어요. 반대쪽도 Alt키 그대로 눌러주시면 해당 부분만, 이 부분만 우리가 녹화를 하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두 번째 화면은 파이어폭스 화면이죠. 이 부분은 크게 해줄 때, 일반적으로 크게 해주게 되면 비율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이렇게 있을 때 Shift를 눌러주시면 비율에 맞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크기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됐죠? 이 상태로 녹화를 시작해 볼게요. 녹화 시작 클릭해 주시고요. 해당 페이지로 가서 한번 뭔가 한다는 그런 의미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선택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클릭해서 새로운 곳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볼게요.
두 번째로는 파이어폭스 화면으로도 가서 이곳에 있는 태그 중에 아무거나 선택해 볼게요. beginner 태그를 선택했어요. 그랬더니 beginner 그 태그를 가진 웹사이트의 컨텐츠들이 나오겠죠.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하시고 OBS로 다시 돌아와서 녹화 중단을 클릭하시면 우리가 첫 시간에 설정 탭에서 설정한 것처럼 그 해당 디렉토리에 파일이 저장되게 됩니다. 정말 그런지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저장했던 화면은 이 부분이에요. 한번 정말 그런지 확인을 해보죠. 클릭을 해볼게요. 왼쪽에 보시면 아까 우리가 이동한 것처럼 해당 영역이 녹화가 된 걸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크기 조절을 비율에 맞지 않게 비율을 깨트린 다음에 크기를 좀 더 크게 키운 다음에 이동을 또 했어요. 태그별로 이동을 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녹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저는 같이 이 컨텐츠를 만들면서 녹화를 했기 때문에 현재 이 오디오 믹서 부분을 제일 작게 소리를 없앴었는데, 여러분들이 이 OBS 프로그램을 이용하신다면 이 오디오 믹서 부분에 마이크 부분을 볼륨을 올린 상태로 녹화를 시작해 주셔야겠죠. 이 부분만 명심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